안녕하세요. 양구언니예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 잘 지냈어요. 영상을 보니까 제가 업로드를 한 지 2년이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2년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앨범을 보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보통 먹고 놀고 <laughs> 하늘 찍고 나무 찍고 이러면서 2년이라는 시간을 보냈더라고요. 그래도 제 버킷리스트였던 혼자 여행 가는 그런 목표를 이루기도 했는데, 제가 저를 찍지는 않았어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제 유치원 때부터 친구들이랑 단양으로 패러글라이딩 하러 갔었던 영상인데 예뻐가지고 이렇게 찍어놨었거든요. 진짜 막상 절벽으로 뛰어내릴 때는 엄청 무서웠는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좋더라고요. 가족이랑 이렇게 부산으로 여행도 갔었는데 맛있는 게도 먹고, 그리고 또 수족관에도 놀러 갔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랑 같이 수족관 구경도 하고, 또 제가 보라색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laughs> 왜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냥 보라색을 보면 그냥 너무 좋고 기분이 좋아지고 예뻐요. 그래서 이건 아마 조명 때문에 보라색으로 보였던 것 같은데, 이 조명이랑 이렇게 투명한 해파리의 움직임이 너무 예뻐가지고 촬영했었던 영상 같아요. 이제 가을로 접어들고 있는데 영상은 되게 푸릇푸릇한 게 여름 같네요. 아마 조명이겠죠? 이 해파리가 이렇게 색깔을 낼 리는 없겠죠? 아무쪼록. 부모님은 매번 이렇게 노시는데 제가 껴서 같이 여행을 갔었었던 때예요. 그리고 부산에 되게 유명했던 이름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벌써 강아지로 넘어갔네요. 이때도 부모님이랑 같이 카페를 놀러 갔다가 되게 예쁜 강아지를 만나가지고 같이 놀았었어가지고 저도 이런 흰 하얗고 보슬보슬한 강아지를 키우고 싶은데 제가 집에 자주 없다 보니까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제가 취미는 아니고 1일 체험으로 폴댄스를 배우러 갔었어요. 나 혼자 산다 박나래 씨가 하는 걸 보고 그 지점을 찾아서 갔었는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매달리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팔로 잡아야 되는데 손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제가 몸무게가 조금 나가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건 촬영했던 영상이 있더라고요. 체험하러 가서 한번 촬영을 했었나 봐요. 그리고 이땐 머리가 길었네요. 지금은 단발인데 머리를 길고 있는데 언제 이렇게 머리가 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게 생각보다 손이 너무 아파요. 그리고 무릎 뒤에 이렇게 봉을 끼잖아요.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한 명씩 촬영을 해주시거든요. 찍어주셔가지고 갖고 있었던 영상이었어요. 처음 치곤 잘했죠? 그리고 사진첩을 보니까 제가 먹은 사진들이 이렇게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유를 알았어요. 제가 살이 왜 안 빠지는지. <laughs> 가족이랑 맛있는 것도 먹고, 이거는 혼자 부산 여행을 갔었던 영상인데 제가 광안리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저 다리도 너무 예쁘고 여기는 우연히 발견했던 카페인데 마음에 들어서 이틀 연속? 3일 연속 갔었고 여기는 그리고 제가 혼자 요트 투어 했었거든요. 혼자 가서 좀 외롭긴 했지만 그래도 좋았어요. 전 저녁 타임에 갔는데 석양 보려고 갔는데 석양은 많이 못 봤던 것 같고 이런 이벤트를 해주시더라고요. 조금 더 셌으면 좋았을 것 같지만 나름 신나는 시간이었고 다음에는 꼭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와야지 다짐하는 시간이었죠. 그래서 느낀 건데요. 이 영상을 만들면서 버킷리스트 작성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혼자 생각했던 거를 결국 2년 동안 다 실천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되든 안 되든 목표를 세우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그거를 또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2년 후에는 무엇 하고 싶은지 한번 꿈을 꿔보고 소원? 소망을 품어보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소소한 거라도 버킷리스트를 작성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묵었던 숙소에 이 태판 음식점이 있어가지고 마지막 날 먹고 서울 갔었거든요. 이렇게 전시도 봤었고 먹고 <laughs> 하늘 보고 그렇게 2년이 흘렀더라고요. 이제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참! 쿠키 영상 있는데 엄마 미안.
어? 어? 이것이 진짜 만으로 65인데 70이라니. 안 돼.